안녕하세요. 친절한 꼰대씨입니다. 어, 오늘은 젖은 노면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원래 이 부분은 나중에 좀 진행을 하려고 했던 부분이에요. 그런데 블렌더 오픈소스 카페에 질문글이 올라와서 뭐 나중에 더 디테일하게 다룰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오늘은 간단하게 비에 젖은 도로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진을 한번 볼게요. 여기 젖은 노면에 대한 사진인데 이렇게 보면은 모든 부분에 물이 고여 있지는 않죠. 이 아스팔트의 평활도가 완전히 다 똑같다고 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뭐 배수가 더 잘 되는 부분도 있고 잘 안 되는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아스팔트에 물이 고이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지금 보면은 그냥 봐도 여기가 조금 상대적으로 높아 보이고요. 살짝 꺾어지는 게 보일까요? 그래서 조금 더 낮은 부분에 이렇게 물이 고이는 거고요. 물이 고임으로 인해서 일단 뭐 반사율이 높아지는 거죠. 정확하게 보면 뭐 반사율이 높아진다라기보다 표면이 더 매끄러운 상태가 돼버리니까 반사가 더 깨끗하게 잘 일어나는 거죠. 정반사가 잘 일어나는 상황인 거고요. 지금 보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깨끗하게 반사가 되는데 여기는 약간 흐릿흐릿하죠. 어, 제가 봤을 때는 자동차가 지나가서 그런 것 같기는 합니다. 이쪽 물이 흔들린 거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한 장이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장의 사진을 좀 비교해 놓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자, 씬에다가 도로를 하나 넣어 놨고요. 도로는 그냥 텍스처로 넣어 놓은 상태고요. 오브젝트 벡터를 사용해서 쭉 길게 이렇게 넣어 놓은 상태예요. 지금 카메라를 조금 낮게 해서 만들어 놨는데 이유는 카메라가 낮아야 반사가 조금 더 잘 보여서 일단 카메라는 조금 낮게 설정을 해놨고요. 배경 이미지는 현재 에이치디알 이미지가 그냥 들어가 있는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주변부를 반사시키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그냥 roughness 값만 내려주게 되더라도 아, 도로가 젖어 있구나 라는 느낌이 좀 들 수도 있는데, 이게 뭐 젖었다라고 하기에는 너무 깨끗하게 표면 자체가 너무 깨끗하기는 하니까 얘는 좀 그렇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젖은 도로를 표현하고자 할 때는 자, 요렇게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지금 여기 물이 고이지 않은 부분에 대한 표현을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 자, 그러기 위해서 일단 월드 백그라운드를 그냥 어두운 색으로 놓고요. 씬 월드를 보면서 이렇게 작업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조명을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명을 하나 그냥 포인트 라이트로 해서 넣어 놨고요. 이렇게 포인트 라이트로 조명을 넣어 보니까 표면이 너무 매끈한 상태죠. 범프가 전혀 없는 상태이니까 해당 재질이 다소 어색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표면에 대한 범프 맵을 좀 만들어 놔 주는 게 좋아요. 여기에서 뭐 roughness 값을 올려도 되겠지만은 roughness 값만 가지고 조절을 해가지고는 이게 해결이 안 됩니다. 그리고 현재 노면이 젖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젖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roughness 값이 굉장히 낮은 상태로 이렇게 빛이 반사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범프 맵을 한번 넣어 볼게요. 범프 맵 같은 경우에는 텍스처를 가지고 사용하는 게 더 좋기는 하겠죠. 근데 저는 보로노이 텍스처로 한번 사용을 해 볼게요. 보로노이 텍스처를 사용을 하고, 현재 저는 유브이 좌표를 펴지 않았으니까 그냥 오브젝트 벡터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스케일을 키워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bump normal에다가 연결을 해주고요. 여기에서 distance를 height로 연결을 해주고요. 그리고 미리 보기를 하면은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bump 값 정도는 이렇게 좀 건드려 줘야겠죠. 지금 뭐 아주 디테일하게 가는 과정은 아니니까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놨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기본적인 재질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Scene World를 끄고 이제 다시 볼게요. 자, 그러면 노면, 노면의 젖은 부분을 만들어 줘야겠죠. 노면이 젖어 있는 게 아니고 물이 고인 거죠. 물이 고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사가 굉장히 깨끗하게 잘 일어나는 상황이니까 이 부분을 나눠줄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저는 Musgrave 텍스처 요걸 사용을 할 거고요. 역시나 텍스처가 늘어지지 않게 오브젝트 벡터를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스케일 조정해서 적당히 나오게끔 이렇게 대충 만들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 Musgrave 텍스처를 여기에 있는 roughness로 연결을 하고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를 미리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일단. 자, 이렇게 나오는 상태에서 일단 bump를 뺄게요. 전체의 bump가 다 똑같이 들어가면 안 되죠. 지금 현재 만들어낸 bump 같은 경우에는 물이 고이지 않은 부분에 대한 bump를 만든 거기 때문에 여기 물이 고인 부분 또 bump가 다르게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일단 빼놓고요. 이렇게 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물이 고인 부분에서 좀 더 쨍한 반사가, 깨끗한 반사가 일어나는 이런 현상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Musgrave 텍스처를 추가적으로 좀 조정을 하기 위해서 color ramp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Musgrave 텍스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의 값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영에서 일까지로 일단 조정을 한 거고요. 그냥 얘가 들어오는 것만으로도 이미지가 살짝 달라 보입니다. 요거 mute 한번 시켜볼게요. 이렇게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왜냐면은 mute가 되지 않았을 때는 가장 어두운 부분, 원래 Musgrave 텍스처의 가장 어두운 부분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안으로 주저앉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없애고 검은색으로 나오는 부분을 전체적으로 그냥 영으로 만들어 준 거죠. 자, 쉽게 보면은 여기에서 물이 고여 있는 부분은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만약에 Musgrave 텍스처를 하게 되면은 가장 낮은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Musgrave 텍스처를 바로 연결한 게 아니고 color ramp를 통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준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물이 고인 곳과 고이지 않은 곳에 대한 부분 경계가 일단 나눠졌죠. 자, 여기에서 이제 물이 고이지 않았던 부분, 이렇게 보면은 roughness 값을 아까 영 점 삼오 정도 줬었나요? 이 정도 줬었죠. 그러면은 물이 고이지 않은 부분은 영 점 삼오, 물이 고인 부분은 영의 roughness 값을 가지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는 color ramp의 가장 밝은 부분 값을 보면은, 자, 여기 보면 value 값이 일이죠. 그래서 얘를 영 점 삼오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서 roughness에 연결을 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 경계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얘네를 이렇게 조금 움직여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뚝 끊어지는 형태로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미지를 봤을 때 물이 고이지 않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대가 더 높죠. 그래서 원래 displacement에다 연결해 주는 게 좋기는 해요. 근데 저는 displacement까지는 가지는 않고 그냥 요거 bump map으로 요렇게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displacement 사용하려고 그러면은 얘를 또 subdivide를 또 많이 해줘야 되니까 좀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bump 넣고 strength 값을 잘 조정을 해야 되는데, 자, 얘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bump를 만들어줘서 여기 보면은 뒤쪽에 하이라이트 맺히는 거 보이실까요? 여기 뒤쪽에 없을 때는 이 뒤쪽 하이라이트가 거의 뭐 맺히지가 않는데 bump map을 넣어줘서 하이라이트가 이렇게 맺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지대의 높고 낮음을 설정을 해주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 위아래를 반전을 시키면은 물이 고인 범위를 다시 또 재조정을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는 거죠. Musgrave 텍스처 조금만 조정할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물이 고인 부분에 대한 표현을 좀 해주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만든 요거를 또 섞어줘야겠죠. 자, 다시 scene world를 끈 상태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scene world를 끄게 되면 배경이 없기 때문에 반사가 전혀 일어나지 않아서 물이 있는 부분이 굉장히 어색하게 보일 수 있어요. 뭐 당연한 현상이니까 그냥 일단은 그러려니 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물이 고이지 않은 부분에 여기 아까 전에 만들어 놨던 bump를 넣어줘야겠죠. 자, 그래서 mix 알지비 노드를 사용을 하고요. 여기에서 나온 color map, 얘를 factor 값으로 사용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하얀색 부분에 아까 만들었던 이 bump가 들어가면 되는데, 자, 현재는 bump가 바로 가면 안 되죠. 여기 bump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는 일단 빼놓고 여기에다가 distance를 하얀색 부분, 하얀색 부분이니까 아래쪽에 넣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은 자, 요렇게 나오죠. 그리고 나서 물이었던 부분은 그냥 검은색이 나오게끔 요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재질 미리 보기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 mix에서 만들어낸 bump를 여기 height 값으로 다시 넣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여기 bump가 일어나는 부분은 그냥 도로인 부분이고요. 나머지 부분, 여기 깨끗하게 나오는 부분이 물인 부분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경이 없기 때문에 반사를 시킬 수 있는 객체가 전혀 없기 때문에 어색하게 나오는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scene world를 꺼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일단 물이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미지를 봐도 그렇고 비가 오는 환경 같은 경우에는 주변이 굉장히 어두울 수 있어요. 현재 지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배경 자체가 굉장히 밝은 이미지죠. 그래서 일단 world를 조금 어두운 친구로 이렇게 바꿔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scene world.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좀 추가로 건드려 줘 볼게요. 한번 여기에 있는 물, 물이 지금 이렇게 약간 흔들리는 형태로 되어 있죠. 이런 부분들을 표현한다라고 하면은 아까 여기 넣어놨던 믹스, 믹스의 아래쪽 여기에다가 뭔가 텍스처를 넣어주면 되겠죠. 대신에 지금 이렇게 높낮이를 만들어 놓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없어지기는 하겠죠. 그래서 얘를 그냥 믹스가 아니고 블렌딩 모드를 좀 바꿔가면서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좋고요. 지금 뭐 아주 디테일하게 지나가지는 않을 거니까 그냥 노이즈 텍스처 정도로 물을 한번 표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오브젝트 벡터 그대로 가지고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팩터를 컬러 일 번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게 되면은, 자, 물이 있던 부분에도 이렇게 일렁임이 생기는 거죠. 스케일을 조금 조정을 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 지금 이 아스팔트에 대한 범프가 너무 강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살짝 줄여 볼게요. 현재 보로노이 텍스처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었죠. 그러니까 보로노이 텍스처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보로노이 텍스처를 역시나 그냥 컬러 램프 이용해서 그냥 그대로 들어가는데 여기 밝고 어두운 부분 요 색상이 있죠? 얘네만 조금 차이가 덜 나게끔 만들어 주게 되면은 해당 부분에 대한 범프만 조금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너무 줄였을까요? 오늘 영상이 진짜 보기 굉장히 안 좋겠네요. 화면도 너무 작게 만들어 놓고 이래서. 그래서 노드 전체 한번 다시 보여드리자면 베이스 컬러에는 그냥 텍스처 하나 그냥 넣은 거고요. 그리고 roughness 값에 이 러-, Musgrave 텍스처를 이용을 해서 물이 고인 부분과 고이지 않은 부분에 대한 roughness 값을 바꿔줬고요. 실질적으로 뭐 이 부분 roughness로 사용을 해도 되지만 여기 밑에 있는 coat, clear coat로 올려도 상관은 없죠. 뭐 어찌됐든 저는 일단 roughness로 넣었고요. 그리고 bump map을 좀 열심히 만든 거죠. 다른 거에 비해서. 가장 아래에 있는 여기에 있는 bump 텍스처는 그냥 아스팔트 부분, 여기 부분에 대한 bump 텍스처를 만들어 준 거고요. 이렇게 보니까 스케일을 또 한참 더 건드리기는 해야겠네요. 이렇게 어찌됐든 만들어 준 거고요. 그리고 그 위에 있는 노이즈 텍스처 같은 경우에는 고인 물에 대한 범프 값을 또 만들어 준 거고요. 얘네를 아까 만든 Musgrave 텍스처를 이용해서 이렇게 믹스를 해준 거죠. 그래서 범프로 넣어줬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컬러 램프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완전히 흰색이 아니죠. 그래서 이 믹스로 넘어온 걸 보면은 요 안쪽에도 아래에 만든 보로노이 텍스처가 같이 약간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는 map range 노드를 활용을 해서 가장 밝은 부분을 조금 더 밝게 to max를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흰색이 더 나올 수 있게끔 나눠주게 되면은 이렇게 노이즈와 보로노이가 완전히 분리되는 형태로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뭐 좀 잘못됐죠? 이 물 있는 데가 더 어두워야 되는데 이쪽이 더 어둡게 보이네요. 뭐 어찌됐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젖은 노면에 대한 표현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계속 건들면 건들수록, 그리고 실질적으로 사진을 보고 판단을 해서 추가적인 뭔가가 필요한지를 더 파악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추가해 나가면은 더 좋은 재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니까요. 한 번씩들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렌더에서 뭔가 표현을 할 때 이 방법들이 다 완전하게 정답이 나와 있는 부분들이 없고 내가 얼만큼 건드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물들이 계속해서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한번 추가적으로 더 좋은 방법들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해 보시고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